안녕하세요. 디케이메디컬 시스템과 함께하는 날씨와 건강입니다. 여름을 맞아 레포츠를 즐기다 무릎인대 파열의 증상을 호소하고 이 병원을 방문하는 분들이 급증하고 있는데요. 여름철에는 다른 계절보다 지치기 쉽기 때문에 운동을 하다가 부상을 당하는 경우가 많이 생기게 됩니다. 이럴 때 주의하는 질환 중 하나가 바로 무릎인대 파열인데요. 오늘은 무릎인대 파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국내에서 약 만 명 이상이 이 질환으로 병원을 찾는다고 하는데요. 특히 활동이 많은 여름철에 더 많이 발생한다고 합니다. 바로 십자인대 파열인데요. 무릎 십자인대 파열이란 어떤 질환인지 궁금하고요. 원인과 증상에 대해서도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.
십자인대는 무릎 관절의 정 한가운데에 있는 무릎이 앞뒤로 돌아가는 것을 잡아주는 인대를 말합니다. 그것을 십자로 교차한다고 하여 십자인대라고 하는데, 그중 전방십자인대와 후방십자인대로 나뉠 수 있습니다. 전방십자인대는 다양한 원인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데, 보통 무릎에 외부의 압력과 회전력이 가해질 때 발생할 수 있으며, 운동 중 급정지 및 갑자기 방향을 트는 동작, 잘못된 착지, 태클 등의 직접적인 충돌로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증상은 부종, 무릎 꺾임, 관절의 전후 좌우 움직임이 불안정해지고요. 관절에 물이 차거나 피가 고이게 되고 보행 시 다리에 힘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정상적인 보행을 하는 데 있어서 제한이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. 인대 파열이 아닌 경우에는 디엔에이 주사나 프롤로 주사와 같은 비수술적 치료 및 물리치료를 통하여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지만, 찢어진 인대를 새 인대로 만들어주는 동종건이나 자가건을 이용한 전방십자인대 재건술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. 전방십자인대 재건술은 관절 내시경을 통해 이루어지는 간단한 수술로서 성공률이 높고 합병증이 거의 없습니다. 가벼운 손상으로 생각하고 방치했다가는 격한 운동 시 무릎 아탈골 현상 등으로 손상을 일으키고 반월상연골판, 관절 등에도 손상을 일으킬 수 있어서 퇴행성 관절염이 될 수 있습니다. 가벼운 증상이라고 하더라도 추가적인 손상이 일어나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 가볍게 여기고 그냥 넘기는 개인적인 판단에 주의하셔야 합니다.
네, 증상이 나타났을 때 방치할 경우 퇴행성 관절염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다고 하시는데요. 따라서 무릎 인대 파열이 일어났을 때는 재빨리 병원을 찾아 치료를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날씨와 건강 박유라였습니다.